안녕하세요. 공유오피스 추천 채널입니다. 오늘은 서울 서초구에서 쇼핑몰 창업자에게 특히 사랑받는 슈가맨워크 서울 방배역 이 호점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곳은 방배역 도보 오 분 초역세권 입지에 포토스튜디오와 택배 집하장까지 갖춘 온라인 셀러 특화 공유오피스예요. 미니멀하고 따뜻한 인테리어, 조용한 분위기, 그리고 이십사 시간 이용 가능한 개별 냉난방까지 업무 몰입을 위한 환경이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. 특히 쇼핑몰 운영자분들은 제품 촬영과 발송까지 모두 한 공간에서 해결할 수 있어서 업무 효율이 훨씬 올라간다고 많이 말씀하세요. 가격은 자유석 십칠만 원부터 개인실 삼십팔만 원부터로 강남 서초권에서는 보기 드문 가성비 라인입니다. 신규 입주자는 첫 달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도 진행 중이니 방문 상담으로 꼭 혜택 확인해 보세요. 여러분의 비즈니스 성장을 응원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